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허락하시고 또 살게 하시고 그러기 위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사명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래서 우리의 모든 걸음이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과 십자가의 사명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어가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그 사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사명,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묵상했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과 은혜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우리가 주일부터 묵상하고 있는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며 제자들을 이제 떠나게 되시면서 이제부터 그들이 감당해야 되는 그 사명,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의 그 마지막 본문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한번 다시 묵상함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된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그리고 그 사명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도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명 첫 번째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라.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라 라고 하는 사명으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어, 앞서 나누었지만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 사명, 부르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사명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또 그 미움을 감당하라, 미움당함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미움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 미움을 감당해야 되는 사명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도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데 미움 받음을 사명으로 감당하라 하시면 누가 그 길을 쉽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과 은혜가 우리의 삶의 실제 사건으로 부어지고 또한 경험되는 것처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시면 그리고 남겨진 자로 부르심에 받은 자로 살아가는 제자들과 믿음의 사람들의 삶에는 미움받음이 그리고 박해가 실제 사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왜 우리가 세상의 미움을 받아야 하는가? 그리고 왜 그냥 미움을 받는 것에 대해서 견뎌내라, 견뎌내어라가 아니라 미움을 받는 것이 사명까지 되어야 되고 부르심까지 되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한 우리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우리의 삶에 미움 받는 것이 사명이 되어야 하는 걸까요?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으로 그 답을 우리가 찾아가 보고 싶은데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자막을 통해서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아멘. 예수님께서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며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발하여 속옷을 가져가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져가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말씀 내용들을 불쌍하고 힘든 사람이 속옷을 원하면 겉옷까지 주는 구제로 또한 사랑으로 말씀을 풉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단순히 그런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산상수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서 어떻게 복음과 구원이 완성되어 주는지에 대한 복음과 구원의 핵심, 바로 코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과연 복음과 구원의 사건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구제해 준다고 내 것을 좀 나누어 준다고 해서 그 구원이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아니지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굳이 십자가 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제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데 왜 쓸데없이 예수님께서 십자가까지 지시고 죽으시고 고통을 당하시겠습니까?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이 말씀은 단순하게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어라, 그런 말씀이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어떤 무슨 의미일까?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옷을 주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고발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왜 가난한 자가 옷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발하는 자가 옷을 달라고 할까요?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려면 먼저 우리가 이 질문, 한 가지 질문을 나눌 필요가 있는데요. 인간이 언제부터 옷을 입게 되었습니까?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는 우리 인간은 옷을 입지 않았었죠. 우리는 옷이 없이 그냥 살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마자 그 부끄러워서 죄를 감추고 숨기기 위하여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게 되었지요. 그렇다면 옷은 부끄러움의 상징이자 죄의 상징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시작됨으로 우리가 옷을 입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누가 그리고 왜 우리에게 옷을 달라고 고발할까요?
로마서 팔 장에서 사단은 우리의 죄를 들추어 내어 고발하는 자 말하고 라고 말합니다. 그럼 사단이 해야 되는 것이 있지요. 우리의 죄를 들추어내기 위해서 감추고 숨긴 죄를 드러내도록 하기 위하여 옷을 달라고 뺏도록 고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죄를 들추어낼 수 있기 때문이며, 그래야 죄를 짓고 숨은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그 세상의 죄를 드러내어 미움받는 삶을 살 수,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속옷뿐만 아니라 겉옷까지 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는 그런 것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 때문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씻고 해결해 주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다 주라고, 그냥 고발하더라도 다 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미움을 받는 것이 우리가 믿, 믿음의 사람들이 감당해야 되는 사망인, 사명인 이유가 나옵니다. 세상을 우리가 동일하게 살자. 그러니까 우리와 동일하게 죄를 짓고 우리와 동일하게 어둠에서 살자. 그 세상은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기에 다르게 살려고 합니다. 아니, 거룩하게 살려고 합니다. 그러니 세상은 다르게 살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미움받더라도 거룩하게 사는 것이며 미움받아도 진리로 사는 것입니다. 세상은 너희가 뭐가 그렇게 다르다고 거룩하고 깨끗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를 핍박하고 고발하려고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그런 말 앞에 위축되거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그 핍박이, 그럴수록 그 미움이 우리의 거룩함을 증명하는, 우리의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사명으로 알고 계속해서 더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실 요즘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서 참 마음 많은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다 잘 알고 있지요. 그 미움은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미움이 아니라 조롱이며 비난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세상보다 더 악하고 세상보다 더 더럽기 때문에 조롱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 앞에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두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다르게 살아가는, 그래서 세상에서 미움을 받더라도 거룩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 영적 사명을 감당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증거하는 두 번째 그리스도의 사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라고 하는 사명으로 본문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증언해야 된다, 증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분을 증언하고 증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때에는 우리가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방금 읽었던 그 말씀 그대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그리고 우리 중에 계실 때 이루어지며 성취되는 사명인 겁니다. 왜냐하면 방금 읽었던 이십육 절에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실 때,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 주실 때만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으로 본다면 우리가 그분을 증거하는 영광스러운 증인이 된다는 것은 성령이 없이는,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기에 증언과 증인의 사명은 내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인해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때문에 그 사명은 내가 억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 감당되는 겁니다. 사실, 사실 우리가 증언의 사명에서, 이 증인의 사명에서 잘 분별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이 증언의 목적은 설득이 아닌 선포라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우리가 증언하고 증거해야 되는 이 목적은 설득이 아니라 선포가 목적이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되는 것은 그 증언을 통해서 그 사람을 설득해 내어야 한다고 하는, 그 사람을 바꾸어 놓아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말씀에서의 증언은 설득이 목적이 아닙니다. 마치 법정에서 증인이 있는데 그 증인이 해야 될 것은 보고 들은 것을 그냥 그대로 누가 뭐라 하든 상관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증언, 증인이지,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은 그냥 본 것, 들은 것을 그대로 증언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은 성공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이 목적인 겁니다. 우리가 증언했을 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절하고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내가 그 사명 앞에, 부르심 앞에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 곧 선포했느냐, 선포하지 않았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혹시 설득해야 한다고 생각하셔서 혹은 성공하지 못할 것 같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한 우리 주변에 그 누군가가 있다면 설득하려고 하지 마시고 증언, 증거하시기를 다시 결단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법정에서 증인이 할 일은 법정에서 증인이 할 일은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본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세상의 미움을 받더라도 그분을 따라가는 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나의 삶에서 오직 무엇 앞에 나가야 되는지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미움을 받다 할지라도 하나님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증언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 잘 감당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명을 감당할 때마다 아버지, 내가 세상에 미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미움이 오히려 증거로 따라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아갈 때마다 선, 선포하는 것이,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 내가 설득하고 변화시키는 것이 내 목적이 아니라 선포하고 순종하는 것이 나의 목적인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지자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명을 우리 오늘 완전하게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미움받아도 됩니다. 아니, 미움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하는 겁니다. 오늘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며 함께 기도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